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미랑 파리를 갑니다. 프랑스 파리. 베트남에서 파리가 웬 말이냐. 여기는 파리스 가든이라고 저도 처음 알았어요. 예, 베트남 와서 파리스 가든 보시면 에펠탑이 있습니다. 야, 그래서 여기가 파리라고 합니다. 여기는 일본이네. 도쿄, 중국. 오, 이 뭐야, 위에 뭐야 이거. 오, 올챙이야? 용이야, 올챙이야? 아, 반꼭? Rice. Đi sao?
I think you.
Em tên gì? Thảo? 안녕하세요.
Hello.
Bye bye. 아, 내가 무슨 유명한 틱톡인 줄 알고 왔나봐. 아, 여기서 무슨 이런 행사하니까 내가 연예인인 줄 알았나 보다. 유명한 틱톡인 줄 알았나 봐. 베트남에 있는 프랑스 느낌. 이거 색다른 곳을 찾았어요, 그죠? 나 뭐 처음인데 호치민에 이런 데가 있는 걸 나 처음 알았네. 자, 아무튼 오늘 이것 때문에 왔어요, 형들. 파리 에펠탑. 메뉴 여기 있구나. 메뉴 좀 잠깐 볼까요, 우리? 뭐 별로 안 비싼데? 뭐 음료가 39,000동, 49,000동, 메뉴도 139,000동. 오, 숲. 제가 또 스프 종류를 좋아하거든요. 엄청 비싼 음식은 아니에요, 아무래도. 그죠? 뭐 79,000동, 109,000동. 아무튼 이런 곳입니다. 페리스 가든. 맞나 보다. Alo. 너의 모습. 안녕. 너 오늘 뭐야? 하이 실종이야? 진짜.
안녕.
여기 와봤어? Đến đây chưa?
Chưa.
어때? Đẹp không?
Đẹp. Bây giờ em mới biết ở đây.
나 새로 처음 알았다네 오늘. 자다 왔어? Em đang ngủ à?
Không có. Có việc, một chút việc.
아, 일이 좀 늦게 끝나는구나. 약 아직 안 먹었어? Không uống thuốc hả? 요즘 약 안 먹어?
Có uống như là bị lại nữa rồi, bị bệnh nữa.
몸이 아직도 좀 안 좋아 보이네. 감기 기운이 아직도 있어. 편하게 골라. 오, 뒤에 파리스. 여기 파리야. Ở đây là Paris. <laughs> 요즘에 다시 일 많이 해? Dạo này em làm nhiều hả?
Ừ.
Kiếm tiền nhiều. 돈 많이 버네.
Để em xem TikTok coi món nào ngon.
여기 틱톡 정보를 보는 거야. 그래, 이거 보고 좀 고르자. 모르면 <laughs> 정보대로 하자. Khoai tây phô mai. 근데 살이 더 빠진 것 같아.
Gầy.
요즘도 이렇게 운동 열심히 해? Dạo này tập chăm chỉ.
Tập ít.
아, 요즘에 운동 조금밖에 안 해.
Tại vì đi làm.
아, 일을 많이 하니. 요즘에 찍은 거 사진 볼 수 있어? 진짜 귀엽다.
이런 거 보면 진짜 사진을 잘 찍은 건가? 이거 옷빨이 좋은 건가? 모델 같네 진짜로. 요, 이것도 이쁘다. 그러면 이런 거 찍고 나면은 딴 거 cho em hoặc là 아, 사진 찍고 나 옷을 주진 않는데 형들.
Không.
옷을 또 주나 했지. 근데 오늘은 왜 이렇게 날씨 혼나이 막. <laughs> 아, 오늘은 왜 이렇게 입고 왔어?
Bởi vì không có thời gian chọn.
아, 오늘 시간이 많이 없었대요.
Ủa bên này là khác hả?
여기는 다 다른데요. Nhật Bản, 도쿄, 뭐 중국, 막 컨셉 new. 밥 먹고 구경하자. 근데 미는 이게 최고다 형들. 너무 이게 형들, 미는 이게 최고다.
47 kg.
아, 이때 47kg 대래요. 예. 오오오. 이거 신기하게 나온다. 일단은 식전 빵이랑 스프, 빵이랑, 예.
Anh
테디? 스프도 되게 많다, 양이. 오, 맛있는데? 메인도 나왔다. 맛있겠다. 메인 스테이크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나 오늘 엄마한테 물어봤거든. 베트남 부인 된다는데 너네 어머니는 저기 한국 사회 어떠냐고 물어보자. 우리 엄마는 괜찮대는데 그러면 너네 어머니 어때?
không biết, em chưa hỏi.
아, 저호야. 아, 아직 외국인이랑 결혼하는 거 안 물어봤다 그러네. 맛있어? 응? 많이 먹어. 맛있다. 진짜 소고기 진짜 부드러워, 형들. 여기 가격도 저렴한데 생각보다 진짜 맛도 괜찮고. 스테이크 강추 괜찮다. Em giống mẹ em hoặc là ba em.
Nè.
엄마 닮았대, 엄마. 엄마가 미인이시구나. Mẹ em là xinh gái. Xinh.
Không. <laughs>
아니야?
Tính cách mặt.
아, 얘 왜 이렇게 솔직해? 엄마는 별로 안 예쁘고 성격만 엄마 닮았. 네. 엄마는 뚱뚱하대요. Ngoại hình là giống ba em.
Ừ.
외모는 아빠 닮았고, 아버지가 잘생겼구나.
Ừ.
어머니 안 예쁘대요. 뚱뚱하대요. 보통 그렇게 얘기 안 하지 않나?
Mẹ em là nói em là kết hôn đi.
아, 어머니는 미가 일찍 결혼하길 바라신대.
Nhưng mà em nói mẹ là không có người yêu làm sao kết hôn.
애인이 없는데 어떻게 결혼하냐. 25에 결혼하고 싶대요.
Anh là muốn kết hôn chưa?
Nếu anh có người yêu. 결혼은 모르겠어. Kết hôn chưa biết. 결혼 아직 잘 모르겠다. 왜냐면 뭐 지금 애인이 없잖아. 일단은 지금은 일 열심히 해야지. Bây giờ em làm chăm chỉ. 근데 나는 내가 한국에 살 생각이 없으니까. 맞죠? 저는 베트남에 살아야죠. 난 오히려 한국 살면 할 게 없잖아요, 근데.
Anh ở Việt Nam luôn là mẹ anh ok hả?
베트남 계속 있어도 엄마가 괜찮냐고. 엄마 오케이지.
1년에 한 번 가잖아. Một năm về Hàn Quốc 몰라. 근데 지금 혹시 방송을 보시거나 유튜브를 보시는 우리 형님들은 나도 베트남에 살아봐야겠지 이런 생각은 웬만하면 안 했으면 좋겠어요. 예. 쉽게 말해서 돈은 한국에서 벌고 베트남은 놀러 와야지, 여기서 뭔가 일을 찾고 직장을 찾고 뭘 해보겠다? 녹록치 않습니다. 베트남이 쉬운 곳이 아니라서 쉽지 않아요. 예. 맛있다. 오늘 뭐 여기 맛있네요. 근데 음식도. 계산하고 저기 안에는 구경 한번 해야지. 쌤 몰라. 안에 한번 구경은 해야지. 가자. 이뻐. 응. 가방 챙겨. 또이? 머리야? 그래놓고 난 핸드폰 안 챙기네. <laughs> 아, 좀요. 가방 안 챙기고 핸드폰 안 챙기고. 오. 어? 여기 앉아봐, 앉아봐. 이런 거에 뭐? 오, dễ thương. 안에가 진짜, 예, 좀 특이하긴 해, 형들. Cảm ơn. 네. 근데 여기 왔는데 에펠탑 사진 찍어주고 와야지. 이쁘다, 이쁘다. 응.
Ồ.
오, 이 사진 특이하게 나왔다, 이거.
Anh chụp hình không? Em chụp rồi.
오빠 찍어줄 거야? 알았어. 오케이.
Chụp luôn.
잘 나왔네. 네. 오, 사진 잘 나온다. 잘 찍는다, 역시. 여기가 너희 도쿄 스시 몇 이거 알아?
Nhật.
Em biết 가오나시?
Phim hoạt hình.
어, 맞아, 맞아.
Em nhớ là có.
어? 카페야, 이거?
Ở đây có mở không?
카페인데 인형을 파는 데인가? 아, 인형 파는 데구나. 인형을 파는 건가? 혹시 이거 cái này có bán không? Không bán. 아, 인형을 팔진 않는데 여기. 뭐 또 먹어? 어, 가자. 그만 먹자. <laughs> 먹고 싶어? 뭐나나? <laughs> 아, 진짜? 또 먹어? 아, 이게 아닌데? 아, 먹고 싶어? 뭐난?
Ừ.
<laughs> 오케이. 빨리 먹고 가자.
Anh ồ.
오케이, 오케이. 마시려고 들어온 건 아닌데. 이거 케이크 시킨 것 같은데? 안에 다 이게 파는 게 아니라 그냥 꾸며놓은 거구나. 와, 관리하는 것도 쉽지가 않을 것 같은데. 오, 다리 길어 보여. <laughs> 아, 근데 미 키만 컸으면은 승무원에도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오늘 피부 왜 이렇게 좋아 보이지? Tại sao hôm nay da đẹp.
Da đẹp hả? Không, da dạo này không đẹp.
왜요? 요즘에 저기 화장도 많이 하고 <laughs> 햇빛 많이 받고.
Livestream không?
Có chuyện gì vậy?
Có chuyện gì vậy?
À, hey, đây cũng bị ngân nặng quá.
Con bao nhiêu tuổi?
Không!
<laughs>
아들이 좋니? 딸이 좋니?
Con gái.
Con gái.
Ừ.
딸을 더 좋아하네.
Vẫn thích con gái.
결혼하면 아이는 몇 명 낳고 싶어?
Hai.
Hai. 어유, 녹차. 오, 뭐야? 오, 이걸 어떻게 만들었대요? 이쁜데? 녹차를 진짜 좋아해. Mi thích matcha nhiều.
Ừ. Ăn đi.
아,
Ngon không?
케이크 맛있다.
Không phải gu của em.
아, 그래? 미는 케이크 별로 맛이 없다 그러네. 다음에 너 일찍 일어나면 우리 그거 하러 가자. 방방이 오면 키 방방 lên Sài Gòn công viên
Đua xe hả?
놀이공원 가자.
Anh xem.
여기 영도 여기 재밌어 보이지? 이거 저번에 찍으러 갔는데 비 와가지고 안 된다 그래가지고 이거 둘이 가면 안 되고 몇 명 데려가가지고 난 밖에서 이렇게만 찍는 게 나려나? 글로벌 시티 놀이기구도 있고, 예, 여기 안에 있는 건데,
Có nhiều trò chơi mà.
여기 뭐 이런 거 놀이기구도 있고,
Cái này là đi ban ngày.
여기 일찍 가야 돼요. 네.
Khoảng 3 giờ.
그치. 3시 전에 가야 돼. Em muốn chơi ở đây à? 가보고 싶어 여기? 아, 가보고 싶으면 가야지. 방방이랑 같이 가자. 방방 꿈냐 어디?
Ừ.
구두 신으니까 약간 어색하다.
Là sao?
Hôm nay chân dài.
Ờ.
다리 좀 길어 보이는데 이거? 어땠어? Hôm nay như thế nào?
Ở đây đồ ăn ngon. <laughs>
아, 음식은 맛있었어?
Vui.
오케이. Mua gratis? Em 배쳐? 네, 음식은 제가 봐도 음식은 괜찮아. 예, 가격도 저렴하고. 오늘 형들 총 100만 동밖에 안 나왔어. 이것저것 뭐 먹고 싶은 거 다 시켰는데 메뉴 4개랑 음료까지 다 해가지고 100만 동밖에 안 나왔어요. 물론 베트남 기준으로 한 끼 100만 동이 작은 돈은 아니지만 이 정도 분위기, 이 정도 맛, 저 정도 메뉴 구성에 100만 동이면 제가 봤을 때는 나쁘지 않은 그런 곳인 듯. 네, cẩn thận nha. Ngủ ngon, hẹn gặp lại nha. 열어줄게. 오빠, 오케이. 열어줄게. 오케이. Bye cẩn thận.
Ooh, I swear you got me way up there, a cosmic affair. Ooh, I swear, looking at you there, it's a cosmic affair. Heart beats like the planets are keeping tempo. Hold on to me. I think I'ma die if you let go. I need this.